황병직의 영주공약 이야기, 소백산 자락길에 상생공원을 조성하겠습니다. 소백산 국립공원은 연간 100만 이상이 방문하는 관광지입니다. 이 가운데 영주와 봉화, 영월, 단양을 잇는 소백산 자락길에 이른바 상생공원을 조성해 소백산 관광을 더욱 활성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구체적 위치는 영주, 단양, 봉화, 접경 마을이고요. 이곳에 특산물 판매장, 안내소, 편의시설이 들어가는 소백산 자락길 상생센터를 짓습니다. 또 캠핑장을 조성하고 가족 단위 또는 단체가 이용할 수 있는 편의시설을 갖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대략 100억 원 정도 소요될 것 같은데요. 이 돈은 국비인 균특회계와 일부 지방비로 충당한다는 복안입니다. 지금은 소백산이 단순 도보길 차원이지만 소백산 자락길 상생공원이 들어선다면 지역사회와 상생하며 주민소득 창출에도 기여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소백산의 산악자전거와 마라톤을 즐길 수 있는 코스를 개발해서 소백산이 머물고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